이상하다. 아까까지만 해도 바람 한 점 없었는데. 어디가?
아니, 너무 춥잖아.
하...
그래, 가기로 했으니까. 그것보다 거기까지 얼마나 걸려?
차로 이동하면 한 시간쯤 걸리니까 걸어가면 대략 서른 시간에서 스물일곱 시간 걸리겠다.
대략?
어디 가는데?
아니, 너무 멀잖아. 그런 거, 뭐, 못 들었어.
당연하지. 말 안 했으니까.
짜증나.
어쨌든 가자고. 아, 근처에 서점 어디인지 알아?
서점? 서점은 왜?
아, 지도 좀 찾아보려고.
아니, 길 안다며. 너 설마...
어, 진정해. 사람이 그렇게 급해서 쓰겠나. 자, 이유는 두 가지야. 하나는 뭐, 그래. 내가 길은 알아. 알지만 이렇게나 눈이 많이 쌓였잖아? 혹시라도 길을 못 알아보고 잃어버리면 어떡해. 두 번째, 주변에 보급품 될 만한 장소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이지. 오 일에서 육 일 동안 걸어가야 하는데 만약 음식이 떨어지거나 주변에 잘 곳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이잖아. Get it?
그래, 알겠어. 근처에 동네 서점이 있었던 걸로 기억해. 거기로 가면 되는 거지?
뭐해? 안내 안 하고? 얼어 죽으려고?
조용하네.
뭔 소리야. 바람 소리 시끄러운 거 나만 들려?
아휴, 상종을 말아야지. 다 왔어. 여기서 돌면 바로 나와.
좋아, 들어가자고.
뭐야? 왜 안 잠겨 있어? 아, 불안한데. 아, 여기도 개판 오 분 전이구만.
거의 다 비어있잖아. 오, 저번에 신작 나온 거다. 못 샀었는데.
왜 이렇게 신났어? 책 좋아해?
음, 유일한 취미야.
그래. 나는 지도나 찾아야지. 보자, 보자. 여기가... 그래, 여기 있네.
역시 이 작가는 첫 문장만으로도 사람을 홀린다니까. 어떻게 해서 이럴 수 있는 거지? 진짜 신기해. 좋아. 이건 못 참지. 챙기자.
그만둬. 무게만 늘려서 어쩔 셈이야?
그치만 정말 읽고 싶은 책인걸. 한 권뿐이잖아. 아, 이거 첫 문장만 읽어봐. 너도 반할 거야.
아서라, 그런 게 뭐가 재밌다고. 하, 장작 정도는 되겠네. 그것보다 작전 타임이야. 와봐. 에이씨, 왜 이렇게 바닥에만 떨어져 있어?
뭐 하는 거야?
뭐 하기는 작전회의라니까. 어떻게 걸어가고 쉴 건지 정해야 한다고.
사과해.
에?
사과하라고!
<laughs> 아니, 아니 또, 아, 아니 예진아, 잠, 잠만 내,
뭐? 책을 장작으로 써? 그래, 상황이 상황인 만큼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. 그치만 발로 차는 건 또 뭐야? 왜 사람을 기분 나쁘게 툭툭 치는데? 너 이 책들이 출판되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린 줄 알아? 책 자체만 훼손되는 게 아니야. 넌 지금 작가까지 발로 찬 거라고. 알아? 너가 지금 이 책을...
아니, 아니 무슨 작가를 차.
말 끊지 마. 들어. 애초에 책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알아? 아니, 모르겠지. 그러니까 이런 듣도 보도 못한 짓을 한 걸 거야. 그래, 내가 친히 알려주지. 책의 기원부터 설명해주지. 귓구멍 파고 잘 들어. 먼저 동양부터야. 갑골문이라고 들어는 봤겠지?
잘못 건드렸나.
말 그대로 거북이 등껍질에다가 문자나 그림 따위를 기록한 거야.
어쨌든 저 책벌레 말은 한 귀로 듣고 흘려보내고.
하지만 뭔가 이상하지 않아?
그러면 보자. 지도를 보니 여기서 벙커 쪽으로 추정되는 청설모 거리는...
내 말 듣고 있어? 잘 들어. 지금부터가 재미있다고. 그렇게 해서 세륜을 생각했어. 더 쉽고 빠르게.
알았어. 미안해. 내가 사과할게. 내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. 맞아. 내가 잘못했지. 책이 삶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한 건지 내 미처 몰랐지.
정말?
진짜야. 사과할게. 겁보다 제발 이거부터 정하자. 우리의 내일 모레가 여기서 달려있다고.
그래. 한 번만 봐줄게. 다음번에 혹시라도.
뭐야? 뭔 소리야 이게?
나가서 확인해보자.
아, 망했는데?
야, 저기서 뭐가 오는데? 아니, 그것보다 빨리 숨자.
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제발 불쌍한 저희를 도우시며.
교회에 다녀?
아니, 지금부터 믿어보려고. 어차피 저 정도면 건물에 들어가도 눈 때문에 갇혀서 못 나온다고. 말 걸지 마. 기도문 외우고 있잖아. 살려줘! 에라이 쌍 몰라. 뒤로 뛰어!
진작에 그러지.
에이, 다 죽는다!
엄마! 살았나? 준이, 우리 살았어!
어, 할렐루야.
저, 저기,
아씨, 깜짝아.
아이씨, 깜짝아, 씨.
뭐, 뭐야? 어떻게 살아있어?
아, 아, 안녕하세요.